오승록 노원구청장님께 말씀드립니다. 노원구 아파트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안전보수비로 사용해야 할 예산을 이 시간 아파트 안전점검 비용으로 무려 오백만 원의 비용을 납부했습니다. 오백만 원은 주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돈이 아니라 오히려 아파트를 직접 고쳐야 할 예산을 빼앗아간 돈이 되었습니다. 저는 노원구에 살고 있는 평범한 육십 대 주민이며 현재 우리 아파트에서 감사를 맡고 있습니다. 아파트의 안전은 공무원의 책상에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. 아파트 보행로, 빗물받이, 엘리베이터 앞 깨진 바닥, 낡은 소방시설 등 아파트 시설물, 정비되지 않은 난간과 나무가지들, 고쳐야 할 곳은 많은데 예산은 이미 사라졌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우리 아파트에서는 넘어져 크게 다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. 아파트 후문에는 불법 주차가 반복되었고 그로 인해 아이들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. 폭우가 쏟아질 때마다, 눈이 올 때마다 늘어진 나무가지와 미끄러운 길로 주민들은 매일같이 위험을 감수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이런 생활 속 사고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과연 형식적인 노원구 아파트 안전점검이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고 있습니까? 오승록 구청장님, 오백만 원이면 얼마나 많은 위험 요소를 직접 제거할 수 있었겠습니까? 노원구의 아파트 주민들은 특별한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. 그저 안전하게 걷고 아이들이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는, 어르신이 다치지 않는 동네를 원합니다. 부디 노원구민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. 서류 위의 안전이 아닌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안전을 만들어 주십시오. 안전한 노원구, 사람이 먼저인 노원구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.